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 김도윤입니다. 체스를 배우는 엔드게임 기본 첫 번째 시간은요, 룩 두 개로 체크메이트를 시키는 계단 메이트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계단 메이트는 실제로는 체스를 입문할 때 처음에 체스 규칙 알고 특수 규칙 알면 누구나 체스를 둘 수는 있지만 체스를 누구나 이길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상대에게 기물을 많이 잡는다고 해도 이 메이트 시키는 방법을 모르면 사실상 체스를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체스를 둘 수 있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룩 두 개로 체크메이트를 시킬 줄 아는 능력은 실제로는 체스를 입문하는데 가장 중요한 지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보자를 위한 엔드게임 첫 번째 강의로 계단 체크메이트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계단을 올라갈 때 왼발 올라가고 오른발 올라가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얘를 왼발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오른쪽에 있는 거 오른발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이 킹을 끝까지 결국 몰게 되면 체크메이트가 되는데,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 이렇게 의미 없이 계속 체크만 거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체크 걸어요. 근데 체스에는 세 번 똑같은 모양이 나오면 무승부가 된다는 규칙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피하고 이런 식으로 똑같은 모양이, 완전 똑같은 모양이 세 번 나오게 되면 무승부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의미 없이 체크를 거는 게 아니라 이 킹을 차단하는 게 필요하다. 자, 그러면 어떻게 차단해야 되느냐? 자, 여러분이 여기 체스를 판을 보시면 여기 숫자가 적어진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킹은 4번 줄에 있습니다. 이 가로줄을 체스에서는 랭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랭크에서 4번 줄을 빼고 먼저 3번 줄을 포위해 줍니다. 아무 룩이나 3번 줄로 먼저 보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3번 줄로 보낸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상대가 이렇게 잡으러 오겠죠. 자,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당연히 잡히니까 이때 피해줘야 되는데, 피할 때 어디로 피하냐면 계속 3번 줄에서 피해야 됩니다. 뜬금없이 7번 줄, 8번 줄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3번 줄에 그대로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얘랑 안 겹치게. 그 이유는 얘가 그 다음에 4번 줄 올라갈 거거든요. 근데 겹치게 되면은 얘가 올라가기 어렵기 때문에 얘한테서 가장 멀지만 좀 오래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자리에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3번 줄에 있으면 상대는 3번 줄로 못 내려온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얘를 움직이면 안 돼요. 얘는 3번 줄에서 계속 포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얘가 도둑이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경찰입니다. 그래서 도둑 잡으려고 총을 뿅뿅뿅 쏘고 있어요. 여기 내려오면 총 맞죠? 그렇기 때문에 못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또 올라가서 총을 뿅뿅뿅 뿅뿅 쏘는 겁니다. 여기도 총 쏘고 있어요. 그럼 얘는 어디로 가야 돼요? 위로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위로 갈 때 이번에는 여기서 총을 쏘고 있죠. 여기서 총 쏘는 위치를 옮기면 안 돼요. 다시 이렇게 오겠죠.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 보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 줄을 차단해 주면서 그 다음에 얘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 모양이 계단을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계단 메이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가 오른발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얘가 왼발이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얘 왼발이 앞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오른발이 뒤에 있습니다. 그럼 계단 올라갈 때 오른발이 앞으로 나와야겠죠. 이렇게 왼발, 그 다음에 오른발 가야 되는데 걸린다. 걸리면 사이드 스텝, 옆으로 보내는 겁니다. 자, 또 잡으려고 그래요. 사이드 스텝. 겹치게? 아니요, 안 겹치게. 그러면 이렇게 체크메이트를 스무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모양에서 이거를 여러 가지로 응용하는 게 가능하겠죠. 지금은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거는 위로 올리는 거였는데 실제로는 네 방향 모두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오른쪽으로 보내는 거는 일단 여기를 컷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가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두 줄을 먼저 막아줍니다. 자, 이렇게 갈 때 그 다음에 얘가 이쪽 줄로 오는 겁니다. 이렇게 계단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약간 이렇게 고개를 꺾고 보시면 이게 계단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요. 실제로 꺾을 필요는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여기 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여기 오고요. 자, 얘도 여기 오고 싶어요. 근데 잡히죠? 그러면 꺾어서 이번에는 자, 이렇게 알파벳이 써진 G 파일로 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체크메이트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체크메이트에 여러분이 익숙해지셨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진짜 체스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실제로 체스를 두다 보면 이거를 어떻게 실전에서 써먹어야 될지, 아, 이렇게 룩 두 개하고 킹 하나만 있을 때는 쉬운데 다른 게 있을 때는 좀 어렵다 싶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제 컴퓨터와 체스를 두면서 자, 이걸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한번 볼 겁니다. 자, 이번에 시간을 좀 짧게 해서 컴퓨터와 좀 쉬운 컴퓨터거든요. 자, 1분의 1초 시간 증분으로 세팅을 해서 게임을 빨리빨리 두면서 빨리 엔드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죠? 자, 그럼 큐 한번 바꿔볼까요? 네. 자, 빨리 두고 있어서 일단은 적당히 두겠습니다. 초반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나서, 네, 아직 괜찮죠? 자, 그러면 전개 다 빠르게 끝내주고요.
네, 좀 특이하네요. 자, 그러면 폰 한번 밀어볼까요? 자, 그래서 상대 구조를 약화시키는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까지 잡히네요. 그러면서 여기 가면서 공격해주면 네, 이거 안 지키고 여기도 공짜네요. 네, 잡고요. 아무래도 컴퓨터가 약하다 보니까 상대가 좀 실수를 많이 한다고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적당히 기물들을 일단은 체스에서 점수가 유리해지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든 점수를 유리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유리해졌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프로모션을 노리는 겁니다. 아, 근데 막혀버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배운 게 나옵니다. 자, 룩이 여기 막고 있죠. 자, 그럼 계단 메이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를 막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룩이 이렇게 올라가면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집니다. 좋은 것들 다 사라졌죠. 폰밖에 없지만 여기서 룩이 올라가서 자, 이렇게 체크메이트를 성공시킬 수 있었습니다. 저도 처음에 체스를 배울 때 체크메이트를 시키기 매우 어려웠던 기억이 있어요. 자, 체스닷컴의 메뉴에 보면 왼쪽에서 이렇게 여기에 보면은 반복 훈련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반복 훈련에 들어가면 체크메이트를 연습할 수 있거든요. 여기에서 두룩 체크메이트, 이게 계단 메이트입니다. 여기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컴퓨터와 체스를 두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5번 줄 맞고 그 다음에 6번 줄 들어가고 이런 플레이를 연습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체크 거는 게 아니라 여기 맞고 네, 그 다음 여기 오겠죠? 그러면 꺾어서 꺾어서 체크메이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체크메이트 만드는 거에 익숙해지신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본격적으로 체스라는 매력적인 게임의 세계에 빠질 준비가 되신 겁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체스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